다 함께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찬양합니다.
십자가 군병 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나의 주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여러분 가정에서 함께 합독합니다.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속되는 더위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시원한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언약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열 구절 중에 무려 일곱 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물론 그 언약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 그리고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과 맺은 언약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문에는 언약의 말씀만 아니라 그 언약의 증거까지 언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맺는 것과 관련하여 언약을 세운다, 언약을 기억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셨는데, 언약을 세운다는 것은 사용되는 기능과 사용된 히브리어를 따라서 다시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타락한 세상을 회복시키며 유지하는 기능으로 어, 사용되었고, 또 하나는 그 언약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에 의해 주어졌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종류의 히브리어를 중심으로 그 언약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보겠는데, 그 첫 번째는 회복과 유지의 의미로 언약을 주신 겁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우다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단어는 두 개인데 하나는 쿰이라고 있습니다. 그 쿰이라는 단어가 구 절, 십일 절, 십칠 절에 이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이 단어를 통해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신 이유가 회복과 유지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로 사람을 심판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이 좋아하는 그것을 따라서 행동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아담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신 것처럼 타락한 인류와 관계를 단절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서 사는 사람, 아, 그 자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그것은 삶의 존재 기반을 상실하는 것, 곧 멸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노아와 그 가족을 택하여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셨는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맺으신 언약, 곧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그 언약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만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언약을 깨뜨릴 수가 없는 겁니다. 하셨던 말씀, 그 약속을 깨뜨리지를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인류를 보존하기 위해서 노아와 가족들을 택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이때 모든 육체를 천하에 멸절하겠지만 그들과 함께한 모든 생물들, 생명을 보존하겠다라고 또 언약하십니다. 그 언약대로 방주에 탄 노아와 가족들과 모든 생물들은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얻게 되죠.
모든 것이 끝난 이후 하나님은 그들과 다시 언약을 맺으시면서 땅을 멸한 홍수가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타락한 세상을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이자 아담과 맺은 언약을 지켜 나가겠다라는 유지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언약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입니다. 세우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단어가 두 개라고 했는데, 하나는 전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쿰이라고 했는데 또 하나는 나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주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 외에도 부여하다, 허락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십이 절에서 사용되어져 있는데요. 이 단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이 인간과 모든 생물에게 주어진 무조건적인 은혜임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토기장이는 자기가 만든 토기를 보존해야 할 의무도 있고 자신의 마음대로 깨트릴 권한도 있듯이 피조물이 창조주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대적한다면 창조주로서는 피조물을 폐기할 수 있는 권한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언약하셨고 그 언약을 따라 구원하셨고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고 언약하고 계시는 겁니다. 만약 제삼자가 존재할 수 있다면 그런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있죠. 아니, 우리 스스로 생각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언약을 맺을 필요가 전혀 없으십니다. 그런데도 언약을 맺으시니 그것은 무조건적인 은혜요 갚을 길 없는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무조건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느껴질 수 있도록 나타나는 것이 아브라함의 선택이에요. 심판으로는 타락한 인간을 고치고 회복시키고 구원하는 방법이 될 수 없음을 아시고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시기 위해서 언약의 대상자를 세우시고 그 언약을 발전시켜가고 계시는 겁니다. 최초의 언약은 최초로 범죄한 아담과 맺음으로 구원의 방식을 언약으로 시작하였습니다. 노아가 물심판에서 구원의 대상자가 된 것도 역시 이 언약에 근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사 어, 심판 중에서 노아와 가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겠다라고 언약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을 영원히 이행하기 위해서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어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 언약을 기억하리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기억한다는 것인가? 언약은 언약만 되풀이하면 별 효력이 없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끊임없이 범죄하기 때문에 이게 효력이 없어요. 그래서 언약은 그런 인간의 치명적인 약, 약점을 커버할 완전한 모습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어떻게 바뀌냐 하면 완전히 바꾸었어요. 행위의 언약에서 은혜의 언약으로 바꾸시고 완성해 가고 계시는 겁니다. 바꾸었다기보다는 드러내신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도 계속 살 수 있었던 것, 그리고 노아가 홍수의 심판에서 살 수 있던 것은 그의 의로움도 있었지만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거죠. 이제는 은혜로 구원하겠다라는 거예요. 은혜 언약으로 맺은 첫 대상자가 그래서 아브라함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언약의, 그 은혜 언약의 최종적인 완성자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어떤 죄인도 용서받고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가 바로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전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이것을 완성시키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고 죄에서 의인으로 변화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가 우리 성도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가정마다 있게 하시고 은혜를 당연히 여기지 않고 감사할 줄 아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일 계속되는 더위 가운데 우리 한뜻의 성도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힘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죄 많은 이 세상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하늘 소망을 바라보며 나가는 시간을 줄 믿으며 주님을 높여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죄 많은 이 세상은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한 번 더. 죄 많은 이 세상을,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리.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네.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살겠네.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살겠네. 손잡고 승리를 외치는 성도들의 깊은 찬송가 늘 울려 퍼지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네, 박수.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죄 많은 이 세상 우리 집이 아니면 믿으십니까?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악기가 하나하나 차례대로 주님을 찬양할 거예요. 준비됐나요? 밴드? One, two, three, 피아노!
아우, 좋습니다. 우리 박수. 자, 다음은 어떤 악기일까요? 어떤 악기일까요? 자, 지금 그는 또 떨고 있어요. 맞아요. 당신입니다. 준비됐나요? 갑니다. 우리 베이스! Here we go! Oh, yeah! 박수! 아직 많이 남았어요. 자, 이제 갑니다. 우리 올간! 예! 아, 좋습니다. 우리 박수! 이 기세를 살려서, 자, 예전에는 우리 신입 팀원이었지만 지금 우리 좀 선배가 됐습니다. 연륜이 느껴져요. 준비됐나요? 우리 드럼 갑니다. One, two, one, two, three, 드럼! 예! 오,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시선은 자, 저쪽으로 향해야죠. 자, 아마 이, 이 팀원이 너무 떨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할 줄 믿습니다. One, two, 우리 기타! 어우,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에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둘, 셋, 오 주님. 자, 다 같이 갑니다. 오 주님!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천성극 문이 열고 나를 부르네. 하나님이 세상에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오 주님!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아멘. 주님이 없으면 다 아무도 살 수 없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아멘.